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거운 포크댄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얼마 전부터 예방접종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곧 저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즐거운 시간 함께 해보겠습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언덕 위의 포장마차를 저희가 전체 총으로 해서 1인무를 하고 2인무를 하는 것까지 통합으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1인무까지만 저희가 라인댄스 대형으로 해서 하는 거를 저희가 학습을 했어요. 오늘은 언덕 위의 포장마차 2인무로 포크댄스 대형으로 해서 하는 거를 학습을 할 거고요. 언제나 저희가 시작했던 거는 마찬가지로 테네시 왈츠를 준비 운동으로 해서 먼저 학습 시작하겠습니다.
I was danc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tz when an old friend I happened to see. I introduced him to my loved one, and while they were dancing, my friend stole my sweetheart from me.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ltz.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nessee waltz. I remember the night and the Tennessee Was. Now I know just how much I have lost. Yes, I lost my little darling the night they were playing the beautiful tender she was. The beautiful tender she was.
언덕 위의 포장마차 저희가 시범으로 먼저 음악을 틀어놓고 저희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오른쪽으로, 왼쪽, 오른쪽, 한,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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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쭉 해요. 자, 하고 네, 이제 율동을 저희가 후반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남자, 여자 파트너 마주보고 네, 각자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네, 남자도 오른쪽, 여자도 오른쪽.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네. 그러면 남자랑 여자랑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네. 하고 가서 찍어요, 다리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그러면 찍은 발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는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시작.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하고 이번에는 왼쪽 두 번이 아니고 왼쪽으로 3스텝 턴을 하게 됩니다. 네, 왼쪽으로 3스텝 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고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네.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으로 3스텝 턴 시작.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3스텝 턴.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시작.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3스텝 턴, 찍. 그러면 이 상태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서로 오른 어깨끼리, 남자와 여자 오른 어깨끼리 사선으로 갈까 말까 제자리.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어깨로 갈까 말까 제자리. 여자는 이렇게 치마를 양손으로 이렇게 펼쳐주시고 남자는 엉덩이에 주사를 맞은 포즈로 이렇게 엉덩이에다가 손을 대시고요. 다시 한번 오른 어깨 시작. 갈까 말까 제자리. 왼쪽 갈까 말까 제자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갈까 말까 제자리. 갈까 말까 제자리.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저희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오른쪽으로 서로 가는 겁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으로 돌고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똑같은 동작을 두 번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으로 돌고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으로 돌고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사후간 동작이 남았습니다.
서로 오른손을 내밀고요. 오른손 악수라고 구령을 합니다. 오른손 악수를 하면서 반바퀴를 돌 거예요. 오른손 악수 반바퀴 시작. 오른손 악수 반바퀴예요. 하면 서로 이제 자리가 바뀌었어요. 남자랑 여자랑. 그러면 서로 오른손을 잡고 있는 상태고요. 서로 왼쪽을 이렇게 남아있는 손이 왼손이 남아있어요. 남자고 여자고. 그러면 왼쪽을 바라보면서 왼쪽 손을 내밀면 저희가 이거를 원래 원으로 해서 저희가 할 때는 파트너를 바꾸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왼쪽 손을 내밀고 왼쪽 지금 오른손 잡은 손은 놓게 됩니다. 놓고 왼쪽 손 잡은 사람하고 같이 왼손 반바퀴 하고 파트너가 바뀌게 돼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선생님하고 저랑 둘이서만 하는 관계로 구령으로 따르면 오른손 반바퀴, 왼손 처음부터 하고 처음 동작으로 다시 가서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자리 바꾸는 거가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하고 오른손 반바퀴 해서 남자랑 여자랑 원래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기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왼손 하고 제자리로 오는 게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오른손, 오른손 반바퀴, 왼손 제자리 하고 처음부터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음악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바퀴 돌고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오른손 반바퀴, 왼손 악수 처음부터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돌고 오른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오른손 악수, 왼손 악수 처음부터. 음악으로 해서 다시 처음부터.
네, 언덕 위의 포장마차 포크댄스 대형 2인무를 지금 함께 하셨었고요. 지난번에 했던 시간에 했던 저희가 1인무 동작을 다시 한번 반복 학습을 해드릴게요. 네, 그것만 같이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악 틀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 왼쪽, 박수.
좋아요, 빨라. 발가락과 제자리, 발가락 놓고 찍고 너무 빨라요. 하나, 둘, 셋, 넷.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네, 놓고 하고. 네, 여러분 오늘 시간 어떠셨어요? 네. 지난번에 반복하는 거랑 저희가 동작이 거의 반복되는 동작이 많아서 그냥 따라하시기 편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집에서 운동 삼아서 걸으면 모두 다 할 수 있는 즐거운 포크댄스 건강 운동으로 열심히 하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